안녕하세요, 디앤지 농장입니다. 와, 여러분 실내텃밭 <laughs> 오늘 영상입니다. 자, 제가 이제 자료로 어, 이게 뭐 조회수가 얼마나 나오든 자료로 이거를 계속 이렇게 찍고 있는 거 다들 아시죠? 어, 실내에서 얼마나 토마토가 자랄 수 있을까에 대한 어, 시험이에요. 그리고 어, 실내에서 과연 농사가 될까? 그것도 탄소농법으로 가능할까? 이거에 대한 이제 어찌 보면 궁금증이 있어서 계속 진행하고 있는 거고요. 지금 지난번에 이십오 화방이었을 때 여기까지였거든요. 근데 여기서 새순이 또 나왔습니다. 요건 잘라내야 되긴 하겠지만, 그리고 이십오, 이십육, 여기 안에 이십칠, 그리고 이쪽으로 또 있죠. 이십팔, 이십구 화방, 그리고 여기 드디어, 어, 새순이 올라와서 열매를 달고 나와요. 아, 여기 요거 삼십, 삼십일, 삼십이 화방입니다. 현재. 현재 삼십이 화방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삼십이 화방까지 찍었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여기 이제 지저분하게, 예, 달려있는 그 토마토들을 다 제거할 거예요. 삼십이 화방. 하하, 이게 몇 화방까지 달리는지 어디 끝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밑에 것도 같이 키울게요. 자, 계속, 어, 벌어지는 현상은, 어, 낙엽이, 예, 빠르게 지고 있고, 저 밑에는, 어, 오히려 새순이 엄청 자라고 있어요. 그리고 한쪽에서는, 어, 새순이 나온 가지 같은데 열매를 이렇게 막 다 떨어뜨립니다. 저쪽을 키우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어쩔 수가 없나 봐요. 예, 이렇게 막 열매를 떨어뜨려요. 열매는 없죠. 어, 몇 개. 여기서부터는 아예 한 개도 없네요. <laughs> 참, 그래도 대단하죠. 이 뒤에 것까지 이제 기를 만한 힘이 없는 거죠. 어, 지금 예, 요 가지거든요. 요 가지에서 요 가지인데, 요 가지에서 저기 새순이 두 개가 있어서 쟤네들을 키우려다 보니까 못 키우나 봐요. 예. 어? 이 가지가 아닌가? 아, 맞네요. 예. 이 가지가 맞습니다. 예. 이 가지가 맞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일단 한번 지금 현재 삼십이 화방인데 얼마나, 어, 끝까지 가는지 한번, 어, <laughs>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지저분한 애들은 이제 얼추 다 떨어뜨려서 조금 깔끔한 형태로, 어, 라인을 좀 정리할게요. 줄기들을 좀 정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실내 인공습지는 여름이 되니까 이렇게 아주 진녹색으로 이끼가 엄청 껴요. 그리고 제가 새우도, 어, 이렇게 집어넣어 놨는데 새우도, 어, 지금 이제 너무 뜨거우니까 바로바로 와서, 어, 다 죽어서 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사장님한테도 말씀을 드렸는데, 자, 새우도 이제 몇 마리 살아있기는 해요. 저기 보여드릴게요. 네, 아이고, 여기 갔네. 여기 갔는데, 네, 새우가, 어, 집에 인공습지, 예, 집의 어항은 싹 다 정리를 해줬는데, 여기는, 음, 새우들이, 예, 잘 정리를 안, 어, 해주네요. 잘 살아남기를 바라고요. 인공습지도 어떻게 되는지 끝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오늘이 벌써 유월 이십삼일인가요? 유월 중순께로 넘어가는데, 예, 토마토가 얼마까지 살 수 있는지 끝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바이바이.